어, 또 꽝이란다. 어떡해, 미안하단다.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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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. 넘나 미안해. 어떡해, 미안해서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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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야, 너 계속 꽝이다. 어떡하냐, 진짜. 어떡해, 정말. 아, 진짜 내가 미안, 너무 미안해.
너무 좋았어요 모두. 감사합니다.
아무것도 안 한단다, 지아야. 미안하단다. 내가 줄 수 있는 건 미안하단다.
니엘아 노래방 오디오 십구, 오디오 도구 설정 데스크탑 오디오 십구.
꽝이란다. 미안하단다. 꽝이란다. 미안하단다. 야, 또 꽝이란다. 또 꽝. 계속 꽝. 유라야, 꽝이란다. 미안하단다. 죄송하단다. 미안하단다. 꽝이란다. 규희야, 별 네 개까지 띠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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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지만 탈락. 어, 미안하단다. 꽝이란단다. 미안하단다. 꽝이란단다. 미연이는 과연 별 두 개. 미연이는 아쉽게 꽝. 미안하단다. 꽝. 또롱아, 미안하단다. 아이고, 아쉽겠단다.
사랑해 자기야.
꽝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꽝이란다. 카모린 도대체 몇 번째 꽝이니? 미안하단다. 다음 기회에.
고마워. 너무 괴롭히는 건가 살짝 고민했는데 너무 보고 싶었어 유.
아니야, 전혀. 나, 나는 오히려 좋지.
근데 진짜 너무 좋았어. 고마워.
내가 더 재밌고 너희에게 이렇게 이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하단다.
니엘랑 오늘 너무 웃어서 광대가 다 아프다.
양갱아, 고마워.
니엘이 덕에 너무 즐거운 일요일이야. 오늘 너무 고마워요. 노래 불러줘서 너무 힐링하고 귀호강 헤이유유 아싸 유 버퍼리 복지다.
너가 천사야. 고맙단다. 정말.